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장미과 식물들 중에서 사과나무 종류들 두 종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앞에 미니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미니사과, 사과 열매가 작다는 뜻이겠죠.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 그리고 사과나무 앞에 개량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개량사과나무 메이폴. 요 두 종류의 사과나무 종류들은 열매 크기가 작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매 크기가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시중의 과일 가게에서 파는 열매들에 비해서 시중에서 팔고 있는 사과의 열매 크기에 비해서 미니 사과나 개량 사과나무는 열매 크기가 작아서 한 입에 쏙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아주 앙증맞고 귀여우면서 맛도 아주 새콤하고 달콤해서 맛도 좋아서 인기가 좋은 그런 사과나무가 바로 미니 사과하고 개량 사과나무입니다. 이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 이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의 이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보면은 사과나무 앞에다가 미니자를 붙였습니다. 미니, 작다는 뜻이죠. 미니, 작다는 뜻이니까 사과의 열매가 작다. 그래서 이 사과의 열매가 일반 시중에 과일 가게에서 팔고 있는 사과에 비해서는 크기가 아주 작다, 아주 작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의 크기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요것은 시중에서 과일 가게에서 팔고 있는 사과나무이고 사과나무의 사과이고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는 크기가 <laughs> 비교되죠. <laughs> 아주 작아서 정말 한 입에 쏙 들어갈 만큼 작다고 하는 것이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죠. 그래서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는 사과의 크기가 작으면서 타닥타닥타닥 엄청 많이 달려서 가지가 열매가 달려 있을 때 보면 이 가지가 휘어져서 부러져 버릴 것처럼 많이 달리는 것이 바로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입니다. 여기에서 알프스라고 하는 것은 스위스에 있는 알프스 산맥이 아닙니다. 스위스에 있는 알프스 산맥이 아니라 일본의 알프스입니다. 일본에도 알프스가 있는데 일본의 알프스의 근처에 알프스에서 품종이 만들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알프스 오토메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한자로 쓰면은 이렇게 쓰고 일본 을려라고 쓰고 한자로 쓰면 이렇게 을려라고 쓰는데 을려를 발음을 일본 사람들은 이것을 오토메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을 오토메라고 하는데 요 을려는 소녀라는 뜻입니다. 소녀, 을려가 바로 소녀다. 우리들은 보통 아가씨, 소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소년, 소녀 할 때 바로 그 소녀죠. 그래서 요게 일본 말로 알프스 을려, 알프스 오토메다. 요것을 그대로 옮겨와서 알프스 오토메라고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요 알프스 오토메는 그냥 요 미니 사과를 빼버리고 전에는 그냥 알프스 오토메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그전에는 또 사과나무 알프스 오토메라고도 불러서 이름이 막 서로 헷갈렸는데 심지어는 사과나무 앞에 요 도메스티카라는 말이 들어가서 도메스티카 사과나무 알프스 오토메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는데 이런 이름들이 참 복잡하고 어렵죠. 그래서 국가표준식물 목록에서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로 아마 통일을 해준 것 같은데 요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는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은 꽃이 하얀색으로 핍니다. 이렇게 하얀색의 순백색의 사과나무하고 꽃이 거의 같은 이런 꽃이 피는 것이 바로 알프스 오토메인데, 거기에 비해서 개량사과나무 메이폴, 요 개량사과나무 메이폴도 사과나무 앞에다가 개량이라고 하는 말을 붙였는데, 요 개량사과나무도 마찬가지로 여기 도메스티카라는 말이 들어가서 도메스티카 꽃사과 메이폴이라고 많이 부르기도 하고, 보통 방울사과라고 많이 부르던 것을 이렇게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이라고 국가표준 식물 목록에서 요 이름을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이라고 이름을 통일시켜 준 거죠. 통일시켜 줬는데 요 메이폴의 열매가 맺힌 모습을 보면 요거도 또 조금 전에 보았던 알프스 오토메하고 거의 비슷한 열매가 맺히는데 정말 다닥다닥 많이도 달려 있어서 요 모양을 보면 마치 포도송이를 연상시킵니다. 색깔도 아주 진하고 진한 자주색에 이런 열매가 다닥다닥 맺혀 있어서 마치 포도송이가 달려 있는 것처럼 돼 있는데, 요 크기가, 열매 하나의 크기가 5cm 정도 됩니다. 3에서 5cm 정도 되는 조금 전에 보았던 알프스 오토메하고 크기가 같습니다. 크기가 같아서 여기 알프스 오토메, 요거 지금 알프스 오토메인데, 알프스 오토메는 빨간색으로 익으면서 열매 크기가 3에서 5cm 정도 되는데, 3에서 5cm로 빨갛게 익는 것이 알프스 오토메인데, 개량사과나무 메이폴 사과나무는 바로 요 크기가 3에서 5cm로 크기가 똑같죠. 알프스 오토메하고 크기가 똑같으면서 색깔은 진한 자주색의 열매를 맺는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요 메이폴, 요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은 사과를 잘라보면은 요 열매살의 색깔이 붉은색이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과육이라고 하죠. 과육을 우리말로 쉽게 열매살이라고 합니다. 열매살, 우리가 씹어 먹으면 아삭아삭 새콤달콤 <laughs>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게 되는 아주 맛있는 사과가 바로 요 메이폴이죠. 메이폴뿐만 아니라 조금 전에 알프스 오토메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요 알프스 오토메는 아까 알프스가 일본의 알프스라고 하고 일본 알프스의 오토메는 소녀라고 해서 알프스의 소녀가 미니사과 알프스 소녀라고 했는데, 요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 알프스의 소녀는 일본에 있는 알프스산에 사과 농장이 있었는데, 그 사과 농장에 이 홍옥하고 후지하고 홍옥이라는 품종이 자연 교잡을 해가지고 자연 교배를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알프스 오토메라고 합니다. 그래서 후지 사과나 홍옥 사과는 열매가 커다랗죠. 커다란 열매들이 맺는데 그 중에 자연 교잡으로 해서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가 만들어졌는데, 보니까 이런 조그마한 앙증맞고 귀여우면서 새콤달콤한 맛을 내는 이런 사과가 발견이 된 거죠. 그래서 자연교잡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알프스 오토메는 병충해에 아주 강합니다. 병충해에 강하고 자연교잡이기 때문에 맛도 좋고 병충해도 강하다. 그래서 농장에서 농사지어서 키우기가 아주 좋다, 그런 뜻이죠. 그리고 요 열매는 한 입에 쏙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사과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오히려 작아서 인기가, 열매 크기가 작아서 인기가 좋은 것이 바로 이 알프스 오토메하고 이 메이폴입니다. 메이폴인데, 요 메이폴은 꽃이 필 때 보면 다른 사과나무들이 보면은 이렇게 흰색의 꽃이 피죠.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는 하얀색, 그리고 능금나무도 하얀색, 그리고 이 사과나무도 하얀색, 이렇게 하얀색의 꽃이 피는데 거기에 비해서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은 이런 분홍색이 피는데, 분홍색 꽃이 피는데 그 꽃이 정말 매력이 넘치는 분홍색입니다. 매력이 넘치고 화려하면서도 순결해 보이는 아주 곱고 아름다운 색깔의 이런 꽃이 피는데 요 꽃이 엄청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엄청 많이 피어가지고 가지를 덮어버리게 되죠. 가지를 꽃이 피었을 때 보면 이 잎이 채 돋기도 전에 꽃이 잔뜩 피어가지고 꽃이 나무 가지를 뒤덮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요 개량사과나무의 또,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의 특징이 가지가 위로 치솟는다 하는 거죠. 가지가 보면 이렇게 옆으로, 대개 사과나무들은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게 돼서 농사짓기 좋은데 요거는 <laughs> 위로 치솟아 버립니다. 가지가 위로 치솟아서 여기 중심줄기가 여기 땅에서 쭉 올라오는데, 중심줄기가 쭉 올라오고 그 옆에 원가지가 나오는데, 대개 원가지들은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벌어지죠. 벌어지는데 이 원가지가 위로 치솟아 버립니다. 이렇게 위로 하늘로 치솟아 버리고 원가지에서 나온 마지막에 있는 요 곁가지도 마찬가지로 곁가지도 이렇게 나오다가 다시 하늘로 치솟아 버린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마치 빗자루 모양을 하게 됩니다. 나무의 수형이, 나무의 모양이 빗자루 모양을 하고 마치 전부대처럼 쭉 서버리는 거죠. 이런 아주 나무의 원가지하고 곁가지 숫자가 적으면서 여기 요것을 원줄기라고 하고, 여기에 나오는 요것을 두 번째 나오는 것을 원가지라고 하고, 원가지에서 다시 또 나오는 작은 가지를 곁가지 이렇게 하는데, 요 숫자가 적으면서 가지는 곧게 위로 치솟아서 나무 전체의 모양이 원주형, 둥근 기둥꼴의 모양을 하는 나무 모양, 이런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이죠. 그리고 메이폴의 꽃이 피었을 때는 와, 사람들이 입을 딱 벌리게 되죠. 입을 딱 벌리면서 와, 아름답다, 예쁘다. 나무 전체를 꽃이 뒤덮어 버려서 마치 봄에 박태기 나무의 꽃이 핀 모습을 보면 박태기 나무의 가지에 잎이 돋기도 전에 꽃이 달려서 가지를 뒤덮어 버리게 되죠. 마찬가지로 개량사과나무 메이폴도 가지를 뒤덮을 만큼 꽃이 나무 가지 전체를 뒤덮어 버린다. 그래서 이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은 가정의 정원 같은 곳에 조경용으로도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조경용으로 인기가 좋고 가정의 정원에 심더라도 꽃을 보면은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고, 가을이 되면은 요즘 10월달이 되면은 이런 포도송이 같은 아름다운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서 가지가 휘어지는 모습 또한 너무나 아름답죠. 아름다운 데다가 <laughs> 요거를 따서 또 먹어보면 새콤달콤한 맛에 반할 수밖에 없는 나무, 그것이 바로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입니다. 메이폴이고, 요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도 마찬가지로 열매가 다닥다닥 열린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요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가 아까 크기가 지름이, 열매의 지름이 3에서 5cm라고 한 것이 이게 알프스 오토메인데, 개량사과나무 메이폴도 3에서 5cm죠. 지름이 크기가 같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지름이 3에서 5cm인데 요거하고 아주 비슷한 것이 우리나라에 자생하고 있는 능금나무. <laughs> 능금, 나이 드신 분들이나 먹어봤지 80년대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능금 먹어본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능금 못 먹어봤는데 요 크기가 4에서 5cm다. 지름이 4에서 5cm다. 그래서 능금도 메이폴 사과나 알프스 오토메나 크기가 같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지금 본 세 개의 나무는 지름이 5cm 이하인데, 사과나무는 시중에서 팔리고 있는 사과는 8에서 10cm, 지름이 10cm까지 되고, 요즘 더 개량을 해서 품종이 더 좋아져서 사과의 크기가 훨씬 더 커졌죠. 그래서 10cm 이상으로 사과가 큰 것이 바로 시중 과일 가게에서 팔고 있는 사과인데, 사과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부분이 오목하게 들어간다. 오목하게 들어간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오목하게 들어가죠. 그래서 사과가 열려 있을 때 보면 여기 오목하게 들어가고 여기도 오목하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미니사과 알프스 오토메도 아까 능금하고 크기는 같지만은 이 부분이 오목하게 들어가죠. 오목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능금이 아니라 사과라는 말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미니 능금이 아니고 미니 사과 알프스 오토메가 된 것이고, 또한 개량사과나무 메이폴, 이 개량사과나무 메이폴도 이 부분이 움푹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이 모양이 얼핏 봐서 잘 들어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잘라놓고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죠. 하트 모양으로 이 부분이 움푹 들어가는 것은 사과하고 똑같기 때문에 이것도 능금이 아니고 사과라는 말이 들어가서 개량사과나무 메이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능금나무는 능금의 열매는 그 부분이 들어가지를 않고 이렇게 튀어나온다. 튀어나와서 여기가 혹처럼 부풀어 나오게 되고 사마귀 같은 혹 같은 것이 여기에 달려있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요 능금입니다. 요 능금은 특징이 바로 요 부분이 들어가지를 않는다. 움푹 들어가지를 않는 것이 능금이다. 그래서 능금하고 개량사과나무하고 메이폴하고 알프스 오토메는 요 부분을 가지고 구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과나무는 움푹 들어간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네 나무는 아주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